아, 뭐 하시려고? 아니, 다 같이 같이 상추 먹으러 왔는데. 아니, 아, 아니 진짜 멘탈 멘, 멘탈 관리해 내가 어떻게. 아니 누나 진짜 진짜 좀만 더 해. 아, 그럴 시간이 없어. 아, 근데 진짜 아, 아 누나 집 이제 하면서 이제 한국 어떻게 돌아가 어떻게 해요? 이제 미국으로 못 가요 제가. 어떻게 가요? 돈 줄 거야. 하민아, 하민아, 너 다쳤다며. 다쳤다며. 괜찮아? 너 자전거 타다 닫았다며. 지금 어때? 지금 어때? 지금 상태 어때? 예, 조심히 타야 돼.
자, 은혜로다 해볼게요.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이거 한 번만 해볼게요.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구나. 충만하네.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은혜로다. 은혜로다. 오케이, 여기까지. 이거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하고 후렴 몇 번 하고 끝낼 거예요.
어, 어, 어.
네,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네, 날씨가 많이 좋아져서 어, 꽃도 많이 피고 따뜻한 날씨인데 또 오늘 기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쁨의 예배를 드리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사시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 같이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이 먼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하나님의 사랑이 찬양하실 텐데, 네, 조금 오글거릴 수 있어요. 그 앞에 손을 뻗고 옆에 못 쳐다보시잖아요. 그냥 앞에 그냥 같이 서로 축복한다는 마음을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같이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 이 시간 마지막으로 같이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네, 아멘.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되고 가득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우리 이 시간 자리에서 일어나서 채우소서 하나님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이 주를 구하고 내 영이 주를 구하고 내 마음이 주를 향하네. 주님 만나기 원하네. 내 마음 열어놓고 내 마음 열어놓고 주의 임재 기다리며 오직 주만 경배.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내 영이 주를 구하고 내 영이 주를 구하고 내 마음이 주를 향하네. 주님 만나기 원하네. 내 마음 열어놓고 내 마음 열어놓고 주의 임재 기다리며 오직 주만 경배하네. 주 없는 나의 삶은 주 없는 나의 삶은 메마른 사막과 같네. 주 품에 날 안아주소서. 주의 그 사랑 없이 주의 그 사랑 없이 내 영혼 살 수 없네. 갈급한 내 맘 드립니다. 채우소서 주님, 채우소서, 채우소서. 주의 주의 사랑에 목마르니 채우소서, 채우소서, 채우소서. 주의 임재를 기다리니. 이 시간 계속해서 찬양하실 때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드리며 기쁨으로 찬양드리기 원합니다. 내 영이 주를 구하고 내 영이 주를 구하고 내 마음이 주를 향하네. 주님 만나기 원하네. 아멘. 내 마음 열어놓고 내 마음 열어놓고 주의 임재 기다리며 오직 주만 경배하네. 주 없는 나의 삶은 주 없는 나의 삶은 메마른 사막과 같네. 주 품에 날 안아주소서. 주의 그 사랑 없이 주의 그 사랑 없이 내 영혼 살 수 없네. 갈급한 내 맘 드립니다. 채우소서 주님, 채우소서, 채우소서. 주의 사랑에 목마르니 채우소서, 채우소서, 채우소서. 주의 임재를 기다리니 채우소서, 채우소서, 채우소서. 주의 사랑에 목마르니 채우소서, 채우소서, 채우소서. 주의 임재를 기다리니. 마지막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채우소서, 채우소서. 주의 사랑에 목마르니 채우소서, 채우소서. 주의 임재를 기다리니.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 안에 죄와 사망으로부터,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충만하네, 충만하네. 다시 처음부터 찬양하겠습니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구나. 충만하네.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구나. 충만하네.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이 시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주님께 고백드리기 원합니다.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심 주의 변함없는 신실하심 변함없는 신실하심 주의 은혜. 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길 원합니다. 네, 앞에 기도 제목 띄워주시고요. 네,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서 주신 은혜로 채워지길 원합니다. 찬양한 고백처럼 우리가 주님을 만날 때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주관해 주시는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경험할 수 있게 인도하시고 주님의 어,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경험할 수 있게 인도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구하는 청소년부 예배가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는 마음으로 시간 같이 하나님께 기도드리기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 우리를 이 자리 가운데 불러주시고 하나님 찬양할 수 있게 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정말 하나님 찬양한 고백처럼 주님의 사랑에 목마른 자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이 예배를 정말 소중히 여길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매번 있다 잠시 끝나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정말 가까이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우리 청소년부 예배가 될 수 있게 주님 인도하시고 아버지 정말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고 경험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고 계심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예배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대로 아버지 우리가 걸어가는 자들이 될 수 있게 주님 끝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이곳에 온 자들 아버지 정말 비대면으로 드리고 있는 자들 가운데 동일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시고 아버지 현장에 나온 자들과 비대면으로 드리는 자들 가운데 동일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정말 이 예배 시간을 우리가 귀하게 여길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오늘 찬양한 고백처럼 정말 주님의 상, 사랑에 목마른 자들이 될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에 있는 기쁨으로만 우리의 마음으로 채우고 잠시 이곳에 있다가 나가는 그런 예배가 아닌 주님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이 시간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아버지 많은 은혜를 허락하셔서 우리 마음 가운데 아버지 그 은혜를 담고 이곳에 나가서 그 다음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어, 전도사님께서 이 자리에 계시지 않지만 비대면으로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도 아버지 우리가 집중하게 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그 전도사님께서 전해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은혜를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시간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